안녕하세요. 할머니께서 8차 항암까지 하시는데 어제 8차까지 맞으셨어. 몸이 아프셔서 내일 입원하실 거고, 예, 내일 모레 캄보디아로 떠나는데 남은 시간 잘 보내고 올게요. 제가 연안부두를 아직 안 가봐서 근처라서 한번 다녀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재밌게 놀다 와.
네.
우리 전에 월미도 가서 회 먹었잖아.
네.
실제 인천 사람들은 월미도 안 간대. 거기는 관광객들이 가는 데고, 소래포구나 연안부두에 간다고 하는데 아빠도 처음 가는 거야.
비싸.
궁금해요.
나는 물고기 잘하는데. 동물의 숲에서 낚시 많이 해봤거든.
응.
아, 그래요?
나 가자미도 잡아보고 잉어도 잡아보고 농어도 잡아보고 상어는 보기만 했어. 잡진 못했어.
잉어는 민물고기다. 근데 그건 게임에서 봤던 물고기들이고 오늘은 진짜 살아있는 생물들을 보는 거야. 체험학습이라고 생각하자. 인천 종합어시장.
알려드립니다. 전면 5번 문 앞에 주차하신 39소에 3267 차량
진주가 아는 거 좀 있어?
이거.
가리비?
나 동물의 숲에서 엄청 많이 캤어.
그래?
아니, 여기가 생선이 왜 이렇게 커?
그지, 크지?
이게 뭐야?
갈치.
아,
이건 뭐게?
그거 몰라, 까먹었어.
홍어, 홍어.
이게 홍어야?
진주야, 물메기래.
메기는 수염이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레프트에서 잡아봤지.
아하.
네, 갈치고 가세요.
내 얼굴이?
킹크랩. 킹크랩. 1kg에 3만 원.
저기 써져 있다. 55,000원인데?
이거 있는데?
B급은 3만원. 1급이 55,000원.
3만 원.
와.
근데 어떻게 먹어? 여기 사면은?
먹어본 적이 없어서 궁금해. 여기 근처에 식당에서 파나? 킹크랩 직접 골라오면 되는 거예요?
예, 여기서 삶아달라 그러면 돼요.
네.
너무 비싸지 않아?
어?
너무 비싸지 않아, 우리?
비싸다고?
어.
아니, 그냥 먹어. 오늘 먹어봐야지.
어.
<laughs> 얘가 몇 킬로 나올까? 왜?
진짜 오징어!
여기 15만 5천 원.
네.
네.
돈 주시면 제가 여기 갖다 드릴게요. 요 식당 이용료만 따로 내시면 돼요.
네. 아, 식당 이용료 얼마예요?
요 정도면은 한 2만 원 정도?
헉!
네. 그 쪄서 손질해주고 다 하는 거.
해주시는. 다 해주세요.
아, 플러스 2만 원 되는 거야.
네, 싸죠 뭐 식당에서. 네.
우리 못 먹, 우리 못 하잖아.
그냥 식당에서 파는 킹크랩은 1인분에 15만 원이니까.
알았어, 알았어.
예, 이렇게 사서 먹어봐요.
아, 요렇게 사는 게 더 싼 거죠?
훨씬 싼 거지.
네.
이런 맛이다 엄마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진주 왜 지금 인상 쓰는 거야? 왜?
다 무섭고 못생겼어.
수산시장에 있는 애들이?
원래 애들 별로 안 좋아 이런 시장은.
아. 근데 저거 진주야, 익으면은 진짜 맛있어. <laughs> 좋아하잖아.
근데 그건 요리돼서 저런 건 처음 봐.
아, 생물로 되어 있는 게나 물고기가 무섭다고?
캄보디아에서 킹크랩이 1kg에 85달러. 직접 와서.
가까우니까 그런가?
그리고 직접 15만 원인가? 그럼 120불 정도?
그죠?
그럼 캄보디아 못 먹어.
아,
하나는 거의 200불 넘어.
여기가 더 저렴한 거네.
1kg에 더 거의 두 배야. 캄보디아에서 85달러 거의 10만 원잖아요. 1kg에. 그럼 여기 한 6만 원?
진짜 못생겼어.
어떻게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 홍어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laughs> 이게 얼굴이고 전체 모습을 그려줘봐. 홍어 전체 모습. 휴대폰 아티스트다.
생겼어.
오, 잘 그렸다.
왜?
와,
와.
진짜 커.
딱딱해.
껍질이 가위로 잘릴 정도네요.
네, 부드러워. 그래, 질긴 거 아니에요. 랍스타는 딱딱한데 이건 잘 돼요.
와, 향이 올라온다.
예, 여기.
살이 진짜 많다.
예, 많아. 그리고 여기 지금 사신 아저씨네가 전자저울이라 정확해.
네.
저 앞에들은 여기보다 조금 비쌀걸. 7만 원인가 그래요?
잘 샀네요.
응.
<laughs>
우와.
와. 아, 눈 보는 게 진주 소원이었다면은 킹크랩 먹는 건 임소원 아니었나? 예전부터, 캄보디아부터.
예, 먹고 싶어졌는데.
우와, 정말 크다.
알아?
맛 진짜 싱싱하고 엄청 맛있어요. 달아요.
쫄깃해, 여기. 살이 살아있어서.
먹어봐.
먹게? 어때?
맛있다.
못생겼지만 살이 맛있어.
캄보디아에서 먹던 거랑 차원이 달라.
그래, 눈빵 어.
좀 큰 게 있긴 해도 살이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 근데 이거는 살이 그냥 꽉꽉 차 있어.
뻑각차?
꽉꽉.
<laughs> 잘못 들었구나.
꽉꽉이 뭐야?
여보, 한입 드시, 한입 먹어봐. 너무 맛있지? 하루 살 멘트.
하고 임 캄보디아 있을 때 나 엄청 절약하면서 살아, 알아?
응, 알아.
<laughs> 두부 같은 거 먹고 절약하면서 사는데.
아니, 같이 있을 때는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아유. 근데 살이 크다고 간이 약하거나 그러지 않아.
응.
원래 크면은 싱거울 거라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 아니야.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오. 앞에 많다.
와.
아, 이게 볶음밥이에요? 와.
예, 소스 하나 먹게요. 예, 드셔, 드셔. 드셔.
볶음밥 특이하다. 밥을 김이랑 볶았나봐.
네, 김치 같이 먹으면 맛있어. 깻잎도 있고.
응? 김치?
김치? 어.
겨울에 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네?
그러니까 사줬어.
엄청 잘 발라 먹어요.
프놈펜에서 같이 먹었는지 혼자 먹어.
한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안 발라줘도 된다고?
아, 엄마 찍고 있구나.
음.
잘 먹네.
싼 게 더 맛있나 봐.
뭐? 밥?
밥이 더 맛있어.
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요. 프놈펜부터 여기 왔으니까 먹으니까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주 아빠 고마워지. 우리 와서 이런 거 먹어.
감사합니다.
<laughs> 홍어.
<laughs> 다시 해봐.
슬픈 얼굴이잖아.
연안부두 구내식당. 저로 나가보자. 임, 이 동네 킹크랩 집이 많아. 갑자기 또 눈이 와? 오, 눈발 엄청 세졌어. 아, 장난 아니다, 인주야. 응.